네, 안녕하세요. 힐링하우스입니다. 오늘은요, 춘천시 장학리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을 하나 소개해드려 나왔습니다. 이곳은요, 춘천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전원주택들이 밀집한 전원주택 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생활 편의시설 같아요. 차량으로 한 5분 정도면 대형 마트, 병원, 학원, 학교까지 다 이용이 가능합니다. 멋진 주택들이 자리한 이곳에서 가장 안쪽에 자리한 올해 완공된 신축 전원주택이거든요. 자, 제가 서 있는 이곳이 바로 이제 주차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이 152평이에요. 건평은 59평으로 설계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주택을 설계를 해놨어요. 여기 아래 공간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 튼튼하게 바닥 아주 멋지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차량은 한 2대 정도 주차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주차 공간 바로 앞쪽으로는 작게나마 이렇게 예쁘게 또 조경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소나무도 멋스럽게 한 그루 식재를 해드렸고요. 그 앞에 일부 아직 좀 포장이 안 된 부분은 포장을 추가적으로 해드릴 예정이고요. 차량을 주차를 하고요. 옆에 이 계단이 보여집니다. 아주 널찍한 계단인데요. 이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게 되면 정면에 현관이 보여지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전혀 주택이 외부에서 잘 노출이 되진 않습니다. 자, 한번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제가 계단을 통해서 주택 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우측편에 일부 데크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침실이 하나 1층에 있는 침실이 보여지거든요. 침실에서도 편하게 나와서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이 주택이 지금 남향으로 자리해 있기 때문에 해도 또 굉장히 잘 듭니다. 저기 앉아 있어서 쉴 수 있는 공간 예쁘게 또 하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요 옆에 이제 측면 쪽에 아늑한 공간에 잔디마당을 지금 조성을 해놨어요. 외부의 수도가 시설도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각각 수목들 예쁘게 또 식재 잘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오셔서 추가적으로 뭐 예쁜 꽃들 심어가지고 꾸며 놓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전혀 막히는 시야는 없습니다. 저 멀리 대룡산이랑 구봉산 쪽이 보이거든요. 아주 예쁜 전망 주택 앞쪽에서 마당에서 바라보일 수 있고요. 측면 쪽으로 이렇게 옹벽으로 또 담장을 만들어 놨네요. 이 집이 가장 끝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실 앞쪽으로는 이렇게 튼튼하게 또 나무 데크 시설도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자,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입니다.
2024년 올해 완공된 신축 주택이고요. 2층 구조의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건평은 59평으로 설계되어 있고요. 현재 난방은 LPG, 생활용수는 상수도를 활용하고 있어요. 요게 지금 앞마당 이게 다냐? 이게 아닙니다. 바로 주택 뒤쪽에 아주 또 멋진 공간이 숨어 있거든요. 우선 내부부터 살펴보고 추가적으로 남은 공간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제가 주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우선 여기 현관인데요. 굉장히 넓은 공간에 현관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신발장도 여유롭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는 이제 그 방과 화장실이 보여지고 있고요. 우선 이쪽 거실 굉장히 예쁘죠. 널찍널찍하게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공간들은 화이트 톤으로 아주 밝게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제 뒤로 이 창 보이시죠? 굉장히 넓은 거실부터 주방까지 이어지는 이 넓은 지금 통창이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앞쪽에 이렇게 잔디 정원을 볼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주변에 막힘없이 예쁜 전망, 거실과 주방에서 앉아서 보실 수 있고요. 외부로도 편하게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앞에 TV를 놓을 수 있는 아트월. 자재 하나하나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의 자재들을 지금 자재들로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디자인도 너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위에 천장도 보면 우물형 천장으로 예쁜 조명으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에는 시스템 에어컨까지도 완벽하게 갖춰 놓으셨어요. 자, 여기가 이제 그 어떤 딱 구획이 정해진 건 아니지만 아마 주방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요 바로 식탁 앞쪽에는 소파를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에서도 이 앞에 예쁜 전망 함께 보실 수 있거든요. 싱크대가 일자형으로 길게 설치되어 있지만 앞쪽에 추가적으로 더 여유 있게 활용하실 수 있게 아일랜드형 싱크대가 추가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3구짜리 인덕션과 위에 후드도 이게 이태리제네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또 후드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주방 공간, 그러니까 싱크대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양쪽에 있다 보니까요. 주부님들이 이용하실 때 굉장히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싱크대 아래쪽에는요, 식기세척기와 오븐, 그리고 와인 냉장고까지도 다 빌트인으로 설치를 해드렸어요. 앞쪽에 이런 그 환기창, 그 픽스창을 또 추가적으로 만들어 놓으셨는데 이 앞에는 나무 같은 것도 식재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주방 옆에 추가적인 공간을 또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아예 문을 달아서 약간 분리된 형태로 구성을 해놨는데요. 그 안쪽 공간이 꽤 여유 있고 넓습니다. 여기는 위에 지금 그 팬트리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따로 수납 공간과 냉장고랑 뭐 김치 냉장고 놓을 정도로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에 주방 옆 공간을 추가적으로 구성을 해놨어요. 자, 그리고 여기 또 다른 예쁜 공간이 보여지는데요. 이 주택이 앞에 잔디 정원이 있긴 하지만요, 뒷공간도 꽤 여유 있는 공간들을 활용하실 수 있거든요. 여기 약간 중정 스타일로 되어 있는데 예쁜 공간으로 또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방이 자리에 있고요. 그 전에 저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계단도 굉장히 멋스럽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 밑에는 작은 또 창고도 하나 만들어 두으셨어요. 자, 그리고 여기 또 다른 예쁜 공간이 건물 뒤쪽에 자리에 있는데, 이거 제가 잠시 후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복도 끝에 안쪽으로는 1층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아주 깔끔한 화장실이 자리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문을 열게 되면 여기가 이제 1층의 침실이에요. 뭐 방 사이즈는 뭐 넓지는 않지만 침대 하나 정도 놓고는 충분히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내부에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방은 거실은 페인트지만 방은 지금 다 벽지로 따뜻한 느낌이 날 수 있게 시공이 되어 있고, 바닥은 지금 다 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방 앞쪽에 넓은 또 데크 공간, 아까 야외에서 제가 잠시 설명드렸었잖아요. 침실 공간에서 밖에 나와서 쉴 수 있는 공간 잘 마련을 해 두셨어요. 붙박이장도 방 내부에 모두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옷가지들 수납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건물 뒤에 이제 예쁜 공간 기대하셔도 좋아요. 자, 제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외부에서 쉴 수 있는 공간을 뒤편에, 건물 뒤편에 마련해 두셨거든요. 바닥도 보시면 그냥 뭐 흙바닥이 아니라 이렇게 튼튼하게 타일로 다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요런 라탄 의자 같은 것들도, 요거는 이제 뭐 비 맞아도 크게 상관이 없는 의자인데 이건 다 드리고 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불멍도 할 수 있게 화로도 갖다 놓으셨어요. 이게 지인분들 놀러 오셨을 때 이 뒤쪽 공간에서 쉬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가 건물이 정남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후에는 또 해가 또 강하게 들이칠 수 있는데, 이 건물이 또 이런 해를 가려주기 때문에 이 뒤쪽에서 쉬면 아주 예쁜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뒤에도 일부 이렇게 잔디마당 공간이 추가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쁜 공간으로 또 꾸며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2층으로 올라가서 2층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올라오는 계단도 너무 예쁘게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조명과 예쁜 또 창, 아주 멋진 공간을 또 만들어 놓으셨어요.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게 되면 바로 정면에는 2층에 작은 또 거실 공간이 보여집니다. 거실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방이 자리에 있거든요. 우선 안쪽에 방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 복도를 따라서 쭉 들어가게 되면 이 앞에 독특하게 또 2층에 다용도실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뭐 보일러실 겸 세탁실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정면에는 뭐 1층과 동일한 형태의 화장실, 욕실이 하나 자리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안쪽으로는요, 1층 방, 그러니까 침실 공간 하나 설명드렸었잖아요. 거의 동일한 사이즈의 침실이 2층에 하나 자리에 있고요. 역시 내부도 역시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붙박이장도 깔끔하게 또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 이런 채광창을 굉장히 넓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런 또 채광이라든지 가시성 굉장히 좋고요. 막힘없이 예쁜 전망 바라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반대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 정면에는 또 이제 큰 방이 보여지는데 우선 이 방을 가기 전에 아주 아늑한 지금 거실 공간을 하나 꾸며 놓으셨어요. 저 이 느낌 너무 좋은데요. 이런 거는 지금 다 붙박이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예 그래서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 소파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 역시 막힘없이 예쁜 주변 경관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저 멀리 대룡산까지 예쁘게 보여지고 있고요. 이 공간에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면은 지금 다 화이트 톤의 페인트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기 아래는 1층의 거실 공간이 마루였지만 2층에 이런 그 거실 공간은 지금 다 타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그 안쪽으로는요, 여기가 가장 넓은 방인 것 같습니다. 2층에 이제 침실 공간인데 굉장히 넓게 설계되어 있고요. 역시 내부는 뭐 비슷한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역시 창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역시 시스템 에어컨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 안쪽으로 또 들어가게 되면요, 여기 드레스룸 공간이 아주 널찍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스타일러까지 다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이것도 다 매매가에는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뭐 이런 그 수납 공간들 충분히 여유 있으니까 뭐 옷가지들 수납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2층에서 가장 예뻤던 공간이 바로 욕실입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호텔도 많이 놀러들 가보셨잖아요. 아마 거의 호텔의 느낌이 날 수 있는 그런 화장실로 디자인되어 있는데요. 여기 손을 씻을 수 있는 세면대도 두 군데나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게 욕실을 구성해 놨기 때문에 또 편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 욕조, 네, 아주 예쁜데요. 여기 뭐 샤워하는 공간인데 요곳에 앉으셔서 주변에 또 산전망 이런 거 보시면서 샤워하신다면 굉장히 또 좋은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이제 춘천시 장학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이제 전체적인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부지는 152평이고 건물은 59평으로 굉장히 넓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생활편의시설들이 굉장히 좋거든요. 차량으로 한 5분 정도면 대형 마트, 병원, 학원 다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택은 가장 안쪽에 자리에 있으면서 외부에서 크게 노출이 되지 않는다는 또 다른 장점이 있어요. 올해 완공된 신축 전원주택이고요. 안에 내부에 뭐 주방, 그 모든 공간들 너무 예쁘게 꾸며져 있는 주택입니다. 전원주택으로 활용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전체적인 규모도 크다 보니까 가족들 구성원이 많아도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고요. 예쁜 공간들 활용하시면서 멋진 전원주택으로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춘천시 장학리에 위치한 고급 전원주택에 대한 소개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영상 제작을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상 힐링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